자, 이번에는 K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K는 위에서 아래로 일자를 쓴 다음에 가운데서 입을 벌려주면 됩니다. 소문자 K도 위에서 아래로 쓴 다음에 이번에는 아래 칸에서만 이렇게 입을 벌려주면 됩니다. K, 대문자 K, 소문자 K를 한 번씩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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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 자, 이번엔 소문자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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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 자, 대문자하고 소문자 K를 써봤는데요. 이번에는 K가 어떤 발음이 나는지 아래에 있는 단어를 읽어볼게요. 자, 따라 읽어보세요. 코알라, kite, 키위, kangaroo, kitchen, kettle. 자, K, 코알라, kite 하는 거 보니까 눈치채셨죠? 바로 K는 키읔 발음입니다. 이번에는 L을 한번 써볼게요. 대문자 L은 우리나라 니은처럼 생겼죠? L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, 그 다음 옆으로 L, 대문자 L입니다. 소문자 L은 그냥 1 쓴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위에서 아래로 L, 소문자 L입니다. 자, 대문자, 소문자 L을 연습하겠습니다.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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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문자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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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. 자, L을 써봤는데요. L은 주의할 점은 발음을 할 때 입천장에 혀를 붙여서 L 하고 발음을 하면 됩니다. 입천장에 L 하고 발음을 하면 돼요. 자, 아래에 있는 단어들을 한 번씩 따라 읽으면서 어떤 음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볼게요. Lamp, Lake, lion, ladder, lizard, leaf. 자, L 들어간 단어들을 보니까 lamp, lake 이런 것처럼 L은 바로 리을로 시작을 하죠. 리을 발음이 납니다.